MBTI 검사에는 모두 16가지 유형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 중에 전체 2%에 해당하는 ENTJ라고 하는 유형이 있는데요. 이들은 타고난 리더들의 유형입니다. 이들에게는 카리스마와 자신감이 있고 진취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은 냉정하고 또한 냉혈한의 모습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유형의 대표적인 사람이 스티브 잡스입니다. 아이폰을 통해 혁신의 아이콘이 되었지만 회사 내에서 상사로서의 그의 모습은 잔인하기 그지없다라고 합니다. 진보가 없고 성과가 없는 직원들은 칼같이 해고를 해서 그와 엘리베이터나 또는 단둘이 있는 공간에서 이 잡스를 만나는 것을 부하 직원들은 굉장히 두려워했다라고 합니다. 실력이 없고 사랑만 있는 리더는 무능한 리더입니다. 반대로 사랑은 없고 실력만 있는 리더는 냉정한 리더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리더 주변에는 사람이 모이지 않습니다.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이 관계는 하겠지만 마음을 주고 관계를 맺는 교류를 하는 그러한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리더로서 또는 타인과 관계를 맺을 때에 어떠한 성품으로 어떠한 모습의 리더로 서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서 12절까지는 안식년과 희년에 관한 말씀입니다. 참된 안식이 무엇인가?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육체를 쉬게 하는 것 또는 땅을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에 참된 안식과 쉼을 설 수가 있습니다. 안식일과 안식년과 희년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나는 너희들에게 쉼을 주는 안식을 주는 하나님이지만 동시에 너희들은 그러한 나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쉬고 내가 안식할 때에 혹시나 나의 생업에 나의 생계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고 믿으며 참된 안식과 쉼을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39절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동족인 이스라엘을 종으로 취할 때에, 종으로 삼을 때에 어떠한 모습과 규례로 삼아야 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35절과 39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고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경제적인 어려움과 여러 사정에 의해서 이웃에게 종으로 팔리거나 또는 스스로 종으로 나아갈 때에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냉정하게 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와 함께 생활하고 그를 종처럼 냉정하게 냉혈하게 부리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으로 삼을 때에 냉정하게 대하지 아니하고 종처럼 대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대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43절과 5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주인은 그를 매년의 삯꾼과 같이 여기고 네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본문에서는 모두 세 번에 걸쳐서 엄하게 부리지 말라, 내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엄하게 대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엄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페레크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말 그대로 포악하게, 종을 대하는데 너무나 잔인하고 냉정하고 포악하게 대하지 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이 페레크라고 하는 단어에서 성소의 휘장을 뜻하는 단어가 나오게 됩니다. 휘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짓는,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짓는, 더 이상 제사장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그래서 제사장이 이 휘장 앞에 서게 되면 무엇을 느끼게 됩니까? 벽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앞에 나갈 수 없구나. 무언가 나를 가로막고 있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무언가 차가운 냉정한 그런 벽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대할 때에 어떤 모습으로 대해야 되는 것입니까? 마치 이러한 휘장처럼 막을 두고 벽을 두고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냉정하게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류가 없이, 인격적인 관계가 없이 그냥 사무적인 냉정한 관계로 모든 관계 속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너는 내 동족 이스라엘을 엄하게 부리지 마라. 종과 주인의 그런 단순한 관계가 아닌 내 동족으로서, 내 형제로서 그를 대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 속에, 특별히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관계 속에서 냉정하게 마치 그와 벽을 쌓은 것처럼, 담을 쌓은 것처럼, 막을 친 것처럼 관계를 맺고 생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형제로서의 관계를 맺으며 따뜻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또한 앞으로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 속에서 엄하게 대하지만 참된 인간적인 인격적인 따뜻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시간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